안녕하세요. Thinking, Making 원주 킹쌤입니다. 자, 이제 중간고사도 끝나고, 어느 정도 이제 대비가 됐겠죠. 자, 이제 다시 이제 또 달릴 시간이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시험에 대해서 왜 틀렸고, 왜 맞았고, 이런 부분들을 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도 그렇고, 학생 여러분도 그렇고, 그런 부분들을 좀 챙겨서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습관들이 나중에 2학년, 3학년 때 쌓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부분을 몰랐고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됐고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를 정확하게 나를 냉정하게 안다면 다음 시험에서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머님들이나 학생들이 이제 통합과학 말고 이제 고1 때 이과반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과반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하신 점도 있으실 거고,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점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일단 고1 이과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통합과학은 이제 한 번이나 뭐 두 번 정도 기본적으로 한 친구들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과를 갈 친구들인데 물리나 화학 파트가 어렵기 때문에 물리나 화학을 먼저 시작을 해서 조금 더 이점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물리 화학을 할 거야 또는 이과로 내가 진학을 할 거야. 물론 통합이라서 뭐 이게 개념이 없어지긴 했으나 뭐 나중에 이제 입시나 이런 컨설팅에서 제가 말씀 좀 드리겠지만, 지금에서 보시면 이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나 물리나 화학 또는 의대는 생명이나 화학을 꼭 하게끔 아마 그런 식으로 입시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2020학년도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좀 해주신다면 고1 이과반이 훨씬 더 약간 통합과학을 어느 정도 자신이 있고 자기가 이과로 간다고 마음먹었던 친구들은 빠르게 시작하는 게 훨씬 더 2학년 때 내신을 만드는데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그런 커리큘럼이 정확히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보시면, 첫 번째는 제가 이제 공부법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순서가 code zero, code blue, code red, code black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우시죠? 그러니까 기초, 기초의 기초라고 썼지만 이런 기초적인 부분, 즉 중등에서부터 배워 올라오는 내용들, 그리고 중등에서만 배우고 고등학교 때는 배우지 않는 내용들. 왜냐? 고등학교 때는 할 게 많기 때문에 그 내용들은 다 안다 치고 넘어갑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개념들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의 하나의 주제나 이런 용어들을 개념화시키는 겁니다. 이걸 그러니까 뜻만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떠한 개념을 갖고 있는지, 이게 어떤 개념인지를 연결시켜서 만들어 놓는 그 과정이고, 그걸 여러 가지 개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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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들을 뭉쳐서 어느 하나의 체계를 만드는 과정. 그리고 이게 이런 식으로 논리가 작동이 돼서 이렇게 풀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순서대로 어떤 방향이 어떻게 가는지만 좀 알고 계신다면, 아, 공부의 스텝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특히나 과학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도 있고 용어도 있고 과학에서 쓰는 용어들은 일반 용어들이랑 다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개념을 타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확실히 1등급 나오기 쉽겠죠. 이렇게 되면. 자, 그러면 이런 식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전체적 커리큘럼을 좀 말씀드리면 고1 이과반 같은 경우는 화학과 물리를 하는데요. 화학과 물리를 6개월 6개월씩 시즌 1, 시즌 2로 엮어놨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 시작을 해서 여름방학 때까지, 또는 여름방학 때부터 이제 겨울방학 들어가기 전까지 이런 식으로 시즌 1과 시즌 2로 나눠놨고요. 고1 화학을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고 고1 물리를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짜놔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물리나 화학이 지금 이 난이도 같은 경우는 어머니 보실 수 있겠지만 일단은 한 레드 정도의 개념 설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초 문제나 기본 문제를 풀 수 있는 난이도 정도, 그 정도까지 올려놓고 이 친구들이 2학년 올라갔을 때 정규반에 편성이 되면 그때서부터는 난이도를 올려서 약간 고3 수능 정도 난이도까지 건드릴 수 있을 만한, 그리고 그런 난이도까지 할 수 있을 만한 논리력과 체계화를 갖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한순간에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과학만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2학년 때 이과를 진학하는 친구들은 과학 때문에 좀 힘들어 하긴 합니다. 영어 수학은 매일 하지 않습니까? 매일 준비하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의 그 밸런스를 따라가는데 좀 따라가지만, 과학 같은 경우는 미리 고1 때 좀 시간이 좀 남을 때 그런 것들을 준비해 놓지 않으면 그걸 못 따라가니까 좀 힘들어 할 거고, 6개월이면 너무 긴 거 아니야? 어머님께서 이렇게 생각하지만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는 통합과학 6주나 5주 정도 통합과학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빠듯하긴 해도 그런 부분들을 진행해 나갈 거니까 그렇게 어머님께서 커리큘럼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느 정도의 난이도까지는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시험도 대비해야 되고 화학이나 물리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좀 빠듯하긴 하지만 이 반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만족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잘 따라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우리 아이는 너무 못하는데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부모님, 그리고 통합과학도 못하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부모님, 통합과학은 통합과학반으로 빨리 해서 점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1 이과반은 통합과학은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이 들어오는 거라서 한 번은 점검을 하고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습 단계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입시 컨설팅이나 공부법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중간중간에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아이들이 너무 모르는 것 같고 부모님들께서도 좀 많이 좀 어떻게 편향된 생각 또는 어디서 들었던 내용인데 막 섞이고, 그리고 뭐 유언비어들 막 이상한 현실적으로 도움 안 되는 얘기들 이런 것들 때문에 저도 듣다가 이 느낌이 이상해서, 그래서 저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저도 공부법을 한 7, 8년 동안 연구하고 입시 컨설팅도 그 정도까지 해왔고 그리고 실적도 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주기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 만들었고요. 그 유튜브에서도 많이들 구독 이거 눌러주세요. 이거 좀 그렇다고요. 어찌됐든 나중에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해드릴 거고, 모바일 홈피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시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그걸 제가 주기적으로 좀 올릴 생각입니다. 너무 어떻게 한쪽으로 편향됐다? 또는 너무 쏠렸다? 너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입시나 또는 공부의 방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릴 거고요. 아, 이 새끼를 셌죠. 자, 어찌됐든 이과반 같은 경우는 고2 때 배우는 물리화학을 1학년 때 미리 접하는 반이고 순서대로 나가는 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제 어머님들께서 이런 게 생기시죠. 그러면 우리 애는 지금 안 했는데 어떻게 저 반에 들어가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래서 반을 좀 보시면 지금 개강하는 반은 여기 토요일날 오전 9시부터 11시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화학 1을 지금 진행해 가고 있고요. 한 1단원 정도까지는 지금 나가고 있는 부분이라서 했던 친구들은 다시 들어와도 상관없고요. 통합과학을 했던 친구들도 여기 들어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시즌 1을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방학 때가 됐을 때, 지금 이제 시험 대비 바꾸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걸 막 반을 늘릴 수가 없어서 어머님들 요청은 있기는 한데, 그래서 여름방학 때 좀 정리가 되면 시즌 1인 화학 1반을 다시 6개월 반을 늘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시즌 1에서 화학 1을 했던 친구들은 시즌 2로 물리 1으로 진행을 가서 여름방학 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1년 동안 하면서 물리나 화학의 기본 개념을 다질 수 있고요. 혹시나 나는 여름방학 때 들어와서 둘 다 하고 싶다 그러면 둘 다 수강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좀 버겁긴 하겠죠. 어찌됐든 이것도 한 시즌당 6개월이고요. 시즌 1, 2가 끝나면 1년이 되겠죠. 그러면 진짜로 기초에서 약간 중급 난이도의 개념까지 정리가 될 거고, 그 정도 난이도의 문제는 풀 수 있는 친구들이 될 겁니다. 그러면 고2 올라갔었을 때 이 친구들이 정규반에 편성이 되면 그때서부터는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진짜로 2학년 때 내신 1등급 받기 위해서 난이도 높은 문제들과 같이 기본 개념도 다시 한번 정리가 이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2학년 때 너무 시간이 없기 때문에 1학년 때 미리 대비해 두시는 게 훨씬 더 학생분들이나 또는 부모님들께서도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고1 이과반은 이러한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제가 설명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궁금하거나 또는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hinking, Making 원주 킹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